여름철엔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정말 많이 납니다. 온몸을 뒤덮는 땀에 이렇게 불쾌지수도 높아지고요. 불쾌한 냄새가 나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박사님, 여름철 이렇게 갑작스럽게 땀이 많아지는 것 건강에는 이상이 없을까요?
네, 보통 성인이 하루에 흘리는 땀의 양은 육백에서 칠백 씨씨 정도 됩니다. 그러나 여름철에는 두 배 이상으로 땀 배출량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땀이 많이 배출되면 몸속에 수분이 부족해지며 수분이 부족해지면 우선 혈액순환 장애가 생깁니다. 이로 인해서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야 하는 심장 기능에 무리가 가며 신체 각 기관으로 충분한 혈액이 가지 못하고 쉽게 피로를 느끼는 것입니다.
네, 땀 배출이 많아지면 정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극심한 무더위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땀에 의한 탈수입니다. 더위가 계속되면 탈수로 인한 목마름, 피로, 두통은 물론이고 각종 전해질 손실에 따른 메스꺼움, 구토, 근육 경련과 현기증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수분과 전해질 부족이 모두 심해지면 최악의 경우에는 사망에 이른다는, 아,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수분 공급을 위해서, 아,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레몬과 수박, 포도 등 모든 여름 과일과 이를 활용한 음료수가 도움이 됩니다. 또 여름철에 체력 저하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사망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폭염으로 인한 경우 기온이 일 도씨 오를 때마다 사망률은 십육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그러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전해질이 부족한 것도 주의를 하셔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전해질 무엇인가요?
네, 무더운 날씨에 배출된 땀 속에는 수분뿐만 아니라 생리활동에 반드시 필요한 나트륨 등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해질은 몸 안의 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돕는데, 이 전해질이 부족하면 불규칙한 심장박동, 그 다음에 현기증, 구토, 호흡곤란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며 결국에는 인체의 면역체계가 무너집니다. 실제로 여름철에는 대상포진이라든지 구내염, 뇌수막염 등의 감염질환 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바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네, 또 한의학에서는 땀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한의학에서는 땀을 단순히 수분이 아니라 영양물질인 진액으로 봅니다. 기력이 떨어지는 것은 이 진액이 과도하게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에서 여름철 기력이 떨어지는 병을 서병 또는 주화병이라 하는데, 이런 병에 걸리면 충분히 먹는데도 기운이 없고 매사에 의욕이 없고 만사가 귀찮아지게 됩니다.
네, 말씀해주신 병들을 어떻게 예방하고 또 치료를 할 수가 있을까요?
부족한 전해질과 미네랄은 제철 과일이나 채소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언제나 병을 이겨나가고 계절을 이겨나갈 때는 제철 과일이 아주 좋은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삼계탕, 육개장, 콩국수, 추어탕, 오리고기 등을 먹으면 몸에 기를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음식으로 보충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을 경우에는 한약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위에 말한 서병이나 주화병을 치료할 수 있는 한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땀을 적게 흘리도록 도와주는 그런 약도 있습니다. 면역력을 길러서 여름을 잘나게 도와주는 그러한 약도 있습니다. 이런 약들을 체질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면 여름철 질병 예방이나 치료에 도움이 되어 건강하게 여름철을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땀과 수분, 전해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